네. 생일 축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촬영일 기준으로 또 내일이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스태프분들께서 이렇게 케이크를 챙겨주셨습니다.
네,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이 케이크는 끝나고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먹을까요?
네, 당연하죠.
먹는 걸로 할까요? 아, <laughs> 네. 너무 작아서 이걸 나눠 먹는 게 맞나 싶지만 그래도 같이 챙겨주셨으니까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를 보니까 생각이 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요즘 케이크 논쟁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케이크 논쟁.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처럼 범디를 위해서 케이크를 저랑 스태프들이랑 준비를 해놓은 상태예요.
네.
근데 범디가 일정이 있어서 오늘처럼 조금 늦으신 상황이에요.
오늘처럼이요? 네.
그런데 스태프 중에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한 조각을 먹어버린 거예요.
<laughs> 이 손바닥만한 케이크를 한 조각 먹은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화가 나겠죠?
화가 나진 않고 그냥 귀여울 것 같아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 조막만한 케이크를 한 조각 먹을 생각을 했을까. 귀엽고 이걸 사진으로 좀 남겨놓을 것 같아요, 저는.
배가 고프면 뭔가 근처 편의점에 가서 그냥 좀 간단하게 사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케이크를 먹었다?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갑자기 편의점 간 사이에 내가 왔어. 그러면 이게 상황이 이상해지니까 오겠지 오겠지 하고 기다리다가 너무 배고픈데 이거 뭐 어떻게 안 되겠고 해서 먹었을 수도 있지 않나?
그 친구는 참 동물적이네요.
<laughs> 동물적인 걸까지 간다. 용디는 화가 많이 나시는 모양인데요?
뭐 사람이라면 그 정도는 참을 수 있지 않나.
인간의 그게 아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립밤 있잖아요. 립밤을 만약에 생일 선물로 준비를 하는데 어차피 쓸 립밤이니까 그냥 한번 바르고 줬다.
네네.
그거랑 지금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그게 같나요? 립밤을 칼로 썰어서 쓰고 줬다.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바르고 주는 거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 공유하는 거라서 싫다?
<laughs> 의도가 이상한데? 케이크도 입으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먹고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다시 해볼래요, 한번?
그래서 싫어요, 싫어, 싫어. 그러니까 칼로 이렇게 썰어서 쓰고 줬으면 인정. 그러니까 뭐 손으로 이렇게 해서 쓰면 그것도 근데 좀 이상하다.
어,
그러니까 립밤이랑 케이크는 다른 것 같아요. 립밤은 나 주고 이거 나중에 다 같이 쓰려고 <laughs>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케이크는 보통은 끝나면 같이 먹는다 이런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음. 어차피 같이 먹을 거니까 그 전에 미리 먹어도 괜찮다.
네.
음. 근데 만약에 레터링 케이크인데 그 이름 서영 이렇게 써 있는 부분을 한 조각을 먹은 거예요.
네.
그건 좀 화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그게 더 웃긴 에피소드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서 이거 찍어놓고 누구 생일이게 이런 식으로 저는 인스타 스토리든 어디든 올릴 것 같아요. 나에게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참 마음이 넓으시네요.
마음이 좁으시네요.
네? 그 유명한 브랜드의 스트로베리 생크림 초코 케이크 맞나요?
스트로베리 초코 생크림 케이크 아닌가요? <laughs> 스초생이라고 하죠? 네.
네, 그게 있는데 거기서 딸기를 이렇게 있는데 하나를 먹고 안 들키려고 재배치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보니까 딸기 배치가 약간 이상하고 입가에 생크림이 묻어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생크림 이렇게 묻어있어.
그럼 좀 화가 나겠죠? 좀 정 떨어지겠죠?
아니, 어.
그러니까 막 먹어놓고 아닌 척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 주변에 그런 친구가 있을까요? 너무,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뭔가 이거를 내가, 뭐야? 딸기가 하나 없는데? 라고 말하는 것도 웃기고, 내가 그 친구한테 너 입에 크림 묻었어? 라고 말하면 그 친구 너무 민망할 것 같고, 그냥 제가 좀 곤란한데 그냥 못 본 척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케이크 고마워 하고 우리 지금 같이 나눠 먹자 하고 이제 먹지 않을까.
여전히 화는 안 난다.
그쵸. 용디는 화 당연히 나겠죠?
네, 그쵸. 또 어떻게 딸기를 먹을, 그쵸.
그럼 만약에 그 위에 딸기를 다 먹고 크림을 다시 발라놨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티 안 나. 모를 수도 있는데 친구 입에 <laughs> 크림이 묻어있어. 그럼 괜찮으세요?
근데 뭐, 그 정성이 귀여울 것 같아요.
만약에 민재가 그렇게 해서 <laughs> 그 여기에 한가득 있던 딸기를 다 먹은 거야. 괜찮으세요?
그건 민재형이라고 해도
<laughs> 아, 싫어요. 아, 오늘은 사연이 없었는데도 이렇게 재밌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게요. 이런 날도 있네요. 이걸 보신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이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러게요. 저도 궁금하네요.
아무튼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리고요. 내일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즐거운 하루 보낼 수 있겠네요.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용상박의 용디.
범디였습니다. 안녕.